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박태훈입니다. 자, 오늘도 태성 준비를 해봤고요. 날짜와 시간 먼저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섯 시가 지났습니다. 우리, 우리 여러분들 이제 퇴근하시고 좀 이제 휴식을 하시고 같이 있을 것 같은데, 자, 일단은 끝났으니까 시간 외를 보는데, 일단은 오늘 육 퍼센트 상승 마감을 하고 시간 외도 의미가 없긴 하지만 예, 하락을 안 하고 있다. 이게 제일 중요하죠. 자, 그러면은 현재 우리 태성에 대해서 좀 볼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가 바로 공시죠, 공시. 자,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하락이 나오다가 삼월 십일일입니다. 오늘이 삼월 십일일이죠. 근데 사실은 이런 물량들, 유상증자 이런 애들은 권리 공매도로 인해서 하나 둘 해가지고 저번 주 금요일부터 이미 매도가 가능했습니다. 여러분, 이미 매도가 가능했어요. 그러면은 사백오십오만 주라고 하는 이 어마무시한 물량들이 평단가가 만 구천, 이만 원에 있습니다. 여기에서 매도를 할 거라는 말인데 여기서 매도를 못했죠. 왜? 삼월 칠일부터 매도가 가능했으니까. 그러면은 여기죠. 여기서 이 정도란 말이에요. 이 정도. 그러면은 한 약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 볼 수가 있었다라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사백오십만 주라고 하는 저 물량이 전부 매도를 할 거야. 하락이 나온 거죠. 그죠? 근데 막상, 막상 삼월 십일일입니다. 그리고 저번 주 금요일부터 매도가 가능했어. 그러면은 매도가 가능해진 때부터 막상 하락세는 어땠어요? 강하지가 않았다라는 게 나와요. 막상, 그죠? 그러면은 어 도대체 왜 그럴까? 삼월 육일 날 공시가 올라오고 그 전부터 시작된 하락세, 그죠? 삼월 육일 날 강한 하락을 보여주고 이게 이제 이상하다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유상증자 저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영상이 있습니다. 이거 잠깐만 보고 갈게요. 그래야지 이 내용이 이어져서 잠깐 볼게요. 이어 이 정도 구간에서, 그죠? 이 정도 구간에서 사백오십만 주라고 하는 물량이 나올 거야. 언제와 그 내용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미리 매도를 시작했고 공시가 올라오자 부랴부랴 매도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 큰일 났다. 패닉이 나오고 있죠. 패닉. 자, 이 정도만 보고, 자, 제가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이때부터 좀 말씀, 말씀을 드리거든요. 지금, 지금 이 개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점이 방향성 떨어지냐 올라가냐예요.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 악재든 호재든 선반영이란 소리예요. 선반영. 얘네가 호재가 나올 게 있어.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될 것 같아. 그러면은 지금이 싼 가격이겠네? 싸겠네 지금이. 그럼 나는 미리 매수를 해야겠다. 지금과는 반대 개념이죠. 그쵸? 그러니까 뭐예요? 가격이 올라가잖아요. 올라가. 그래서 막상 결과가 나왔을 때, 그 호재에 대한 결과가 나왔을 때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차익 실현 혹은 뭐라 그래요? 재료 소멸이라고 하락이 나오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굉장히 많이 그래요. 자, 그러면은 현재 관점을 반대로 생각을 해볼게요. 미리 매도세가 나오고 있고요. 사백오십오만 주입니다. 이 사백오십오만 주라고 하다 일단은 이 정도까지만 볼게요. 그 나머지 내용은 제가 다시 한 번 더 쉽게 빠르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하여튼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떠한 특정 악재가 있습니다. 그러면 하락을 해. 그럼 우리는 이거를 선반영이란 말씀을 저는 지속적으로 드렸고요. 저 영상을 제가 처음 찍는 게 아니라 태성 최근에 계속 찍었죠. 연이어서 똑같은 말을 계속 드렸어요. 여러분들 이거 선반영 막상 삼월 십일일 날 그때는 하락이 안 나오고 오히려 뭐예요? 반등 나올 수 있다. 왜? 자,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호재라는 것이 있습니다. 상승 가요. 결과가 나왔어. 긍정적인 결과가 나왔어. 그럼 어떻게 돼요? 차익 실현 그리고 재료 소멸이라고 하는 하락이 나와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말씀드렸던 종목들 중에서 하나가 비보존 제약이 있습니다. 얘가 갔죠. 얘가 결과가 이때 나왔어요. 이때 결과 나오고 오십 퍼센트 올랐어요. 근데 결과가 나오기 전에는 백오십, 백육십, 백칠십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기대감으로 상승, 결과 나왔어. 긍정적이야. 이천이십사 년 제삼십팔 호 국산 신약 허가 나왔죠. 하지만 나오고 어때? 급락을 했어요. 결과가 나오고. 에이치엘비 여기가 파이널 리뷰입니다. 기대감 파이널 리뷰 별거 없었거든요. 하여튼 그죠? 이런 식으로 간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태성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이 구간에서 펀더멘탈, 재료, 손상 이런 게 없는데 악재가 없는데 쫄 필요가 없다. 하지만 그런 공시가 있고 이런 차트 자리이기 때문에 일단 매도를 하자. 그리고 나서 우리는 뭐 한다? 추가적으로 매수를 가져가는 흐름을 가져갈 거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도 이 소통방을 통해서 전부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그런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어, 다방면으로 다각도로 대응을 하기 때문에 다른 예전에 이렇게 됐었던 주식 종목들은 어떻게 됐더라 이런 것까지 다 보면서 대응 들어가기 때문에, 어, 보이시는 것처럼 자, 이런 거 예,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우리 여러분들도 괜히 이런 흔들림에 뭐 안티분들의 근거 없는 말에 흔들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를 막 우리가 정보를 수집을 하다 보면은 헷갈리기 시작을 하니까 차라리 여기 안에서 이제 시-, 여기 올려드리는 내용만 봐도 여러분들 시장을 대응하시는 데는 전혀 뭐 어려울 게 없을 거예요. 하여튼 예, 그래서 지금 그 부분과 함께 이런 타점 대응 전부 이제 분석 공유 함께 하고 있으니까 여기 입장하시는 분들 다 알려드렸는데 다시 한 번 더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우리의 유일한 소통 방법입니다. 공일공 사공일공에 삼육육삼 번, 예, 여기다가 T입니다. T, 텔레그램 방이라서 T, 한글 영어 상관이 없습니다. 한 글자만 남기시면 되고요. 그럼 바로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먼저 주셔야 답장으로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먼저 한 글자만 남기시면 되고, 어, 이 태성에 대해서 내가 좀 디테일한 대응이 필요해. 왜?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이겠죠. 예, 그런 분들은 좀 필수적이라 좀 생각을 하는데, 자, 제가 좀 정해드려요. 현재 삼만 여기 이 구간 있잖아요. 여러분들 여기 좀 중요한 매물대잖아요. 좀 쉽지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평단가가 삼만 이천 원 이상에 있어 하시는 분들은 태성 그리고 평단가 이렇게 점 해가지고 구분해서 평단가 얼마 얼마 이렇게 써가지고 저한테 동일한 번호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로도 따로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좀 더 따로 디테일한 대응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예, 물려, 물렸다, 내 평단가가 삼만 이천 원 이상이다 하시는 분들은 좀, 어, 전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당장 우리가 무언가를 해야 될 때가 왔긴 해요. 근데 이제 그 방법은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그래도 좀 타이밍 칼 같아야 돼요. 근데 이제 평단가를 낮추는 이런 흐름 한번 지나갔으니까 다음 흐름이 또 올 거거든요. 예, 그런 걸 좀 잡아서 수익으로 매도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그렇게만 남기시면 되고, 저런 내용에 대해서는 전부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여러분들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채널 성장을 위해서 하고 있, 있는 거니까 구독, 좋아요는 충분하고요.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또 제가 이렇게 확정을 지어서 말씀드린 이유 하나를 또 설명드려 볼게요. 자, 어, 사백오십오만 주입니다. 여러분들 이 개념 알고 계시면은 다음에도 써먹을 수가 있어요. 되게 편해요. 근데 이제 이런 것도 다 소통방에서 알려드리고 있긴 하지만, 자, 사백오십오만 주예요. 얘네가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 얼마? 예, 늘어났죠. 이제는 그럼 지금은 여기 천팔백만 주, 천구백만 주라고 하는 게 있어요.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때도 사백오십만 주? 이게 무시할 게 아니거든요. 왜? 얘네가 평상시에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만큼 거래량이 터졌냐? 아니에요, 아니에요. 사십칠만 주, 최근에 좀 재미없게 움직일 때 많이 터진 것 같아. 삼백칠십만 주, 그죠? 그러면은 와, 여기 칠백사십만 주, 사백오십오만 주라고 하는 물량이 적지가 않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거든요. 특히나 주당 단가가 올라간 상태에서. 자, 그런데 그렇게나 의미가 큰 이 물량들, 많은 물량들이 매도란 걸 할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매도. 자, 세력들이 여러분들 매도를 할 때 어떻게 합니까? 올렸어. 올리면서 재료가 나오고 가격이 실제로 올라가. 그러면은 사람들은 그 기대감이라고 하는 선반영에 와, 가는구나. 사자, 사자, 사자. 그죠? 사는 거예요. 사서 수익을 어느 정도 봐. 언제 매도하지? 그죠? 이런 겁니다. 근데 세력들은 가격을 어떻게 한다고요? 올리면서 매도를 쳐요. 올리면서. 왜? 그렇게 해야지만 호가창이 차니까. 이해했죠? 그럼 어떻게 돼요? 떨어지겠죠. 하지만 한 방에 모든 물량을 매도를 못해요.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으니까 매도를 쳐. 하락을 해. 끝나지 않았죠. 다시 올려야겠죠. 그러면 어떻게? 올려. 똑같은 반복을 하는 겁니다. 내 말이 맞지? 또 간다 했잖아. 결국은 간다 했잖아. 이런 말이 이제 돌고 도는 거예요. 그러다가 털고 끝나. 이게 뭐예요? 쌍봉이죠. 그 다음에 약간의 반등이 있다가 그 다음에 떨어지거나 혹은 하방 이탈, 넥라인, 반등, 저항받고 떨어지는 이게 전형적인 쌍봉의 흐름이고 이거를 세 번을 해. 그럼 그게 뭐예요? 헤드앤숄더예요. 이게. 그러니까 고점의 모양이다. 천장형 패턴이다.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개념을 가지고 와서 다시 볼게요. 사백오십오만 주라고 하는 물량이 있습니다. 엄청나게 좀 많아. 의미가 있어. 근데 얘네가 고작 사십 퍼센트 수익을 보는데 백 퍼센트 한방 이 모든 물량을 하루 만에 정리를 할까? 하루 이틀 만에 모든 것을 정리할까? 이렇게 떨어질 텐데 안 돼요. 왜? 사십 퍼센트도 온전히 못 먹거든요. 왜요? 떨어지는 중에 있었으니까, 호가창이 안 차 있으니까 얘네가 이걸 매도를 해. 그러면 얘 체결되는 이 가격이 어떻게 돼요? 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뚝뚝 떨어지는 거. 나는 삼만 원에다가 매도를 치고 싶었어. 근데 매도를 치는데 체결이 안 돼. 왜? 물량이 안 써 있으니까. 그럼 그 다음 가격이 어디야? 이만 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이네? 이만 칠천 원이네? 이렇게 가는 거예요. 물량이 많으니까. 그러면은 우리가 봤을 때 얘네가 이 가격대에서 매도를 할까?
그쵸? 과연 할까? 이것부터 의심을 해야 돼요, 사실은. 뭐 매도를 해도, 그죠? 매도를 해도 더 올리고 매도를 하지 않을까? 맞죠? 그런 생각을 하는 게 일단 일 차적으로 달랐다라는 거예요. 시작이 달랐다. 그래서 지금 현재 구간은 여러분들 절대로 우리가 겁낼 필요가 없고, 특히나 펀더멘탈 이런 게 무너졌냐? 전혀 아니라는 겁니다. 대응은 이런 식으로 근거가 있게 가져가야 돼요. 어, 여러분들 그래서 앞으로도 함께 진행을 할 거고, 태성 뭐 전 유리기판 이런 거 자 나쁘지 않습니다. 반도체 자 어, 반도 이 플라스틱 기판의 단점을 싹 다 보완한 거죠. 반도체 신호 전달 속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현재 전력에 대한 효율이다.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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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아이가 너무나도 많은 전기를 먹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기술력을 가진 이제 기업들이 좀 각광을 받고 있죠. 이제 앞으로는 에이아이 시대, 에이아이 로봇, 뭐 이제 양자 좀 봐야겠지만 하여튼 예, 요거 이거는 분명하기 때문에 수요가 엄청나, 투자가 엄청나, 그죠? 예, 하여튼 그런 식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태성 대응은 이번 주 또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방금 내용 말씀드린 내용보다 더 디테일한 내용 다루고 있고 타점 이런 거 나갈 거니까 여러분들 여기 들어오신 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자랑해 주시길 바랄게요. 이런 걸 자랑을 해주셔야 어, 저도 하는 맛이 나고 힘이 나고, 그죠? 예, 그러니까 꼭 수익 봐서 자랑 한 번씩 스-, 스크린샷으로 올려주시길 바라고, 들어오시는 방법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공일공에 삼육육삼 번입니다. 우리의 유일한 소통 방법. 팔월 십사일부터 예, 댓글로 소통하지 말라, 나라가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 번호로 T 하시면은 입장 링크 보내드리고, 태성 평단가 얼마였죠 여러분들? 예, 삼만 이천 원 이상이다 하는 분들 태성 그리고 평단가 남기셔가지고 디테일한 대응 가져가셔라 예, 말씀드렸고요. 예, 전부 다 다시 한번 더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릴게요. 무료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제가 직접 만든 매수와 매도 지표인데 보이시는 것처럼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아까 십이월 이십칠일 날 우리가 타점을 잡은 부분도 있긴 하지만 그건 다른 형태의 방법으로 타점을 잡은 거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매수, 매집 지표가 세 개에서 네 개 이상 뜨고 큰 상승이 날아가요. 매도 지표가 뜹니다. 매도를 하고요. 그죠? 그러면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겠지만 하락이 나오는 경우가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아시는 종목들 제가 아무거나 눌러볼 거예요. 자, 에이치엘비 눌러볼게요. 여기서 매수 매도 지표가 매수 매집 지표가 떴고 이 구간에서 파이널 리뷰였죠. 매도 지표가 떴습니다. 저와 소통하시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은 당연히 이 지표가 뜨면 약속한 게 있죠. 이 지표, 매도 지표가 뜨면은 오십 퍼센트 매도를 하고 보자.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오십 남겨놓자. 하지만 매도는 무조건 하고 보자라는 거예요. 왜? 하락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으니까. 요대로만 진행해도 우리가 물리는 일은 없어요. 절대로. 물리는 일은 이 지표가 떴는데 매수를 하니까 물리는 거고요. 매도를 안 하니까 물리는 거고요. 그죠? 요대로만 진행하면은 물리는 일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에이치엘비 말고도 다른 종목에 대해서도 설명을 다 드리고 보여드리긴 할 건데, 일단 첫 번째, 매수 들어가는 건 쉬워요. 그죠? 하지만 매도를 안 하면은, 매도를 안 하면은 이거는 좀, 예, 안 좋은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다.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매도 지표에 대한 강조를 많이 드리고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이 지표 제가 어떻게 설정하는지 전부 알려드릴 건데, 가져가신 분들 매도 지표가 떴다. 일단은 무조건 오십 퍼센트 매도를 하시고 시장을 바라보시다가 추가 대응 들어가시는 게 맞고요. 매수 지표가 떴어. 무조건 매수를 하냐? 아니죠. 예, 그때 상황과 종목과 거래량과 모든 것을 좀 참고를 하는데 요런 타점이 떴어. 예, 그러면은 좋은 구간이구나. 뭐 이상한 종목인데 요게 떴어. 예, 그건 아니다. 제가 이 기준에 대해서도 추가적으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우리 소통하는 유일한 방법인 여기 보이시는 번호 있죠? 공일공 사공일공 삼육육삼 번 여기에다가 저한테 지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저 지표에 대한 수식을 먼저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그 수식을 복사하셔가지고 여기 요렇게 생긴 게 있어요. 요거를 누르신 다음에 바로 창이 뜨죠. 신호 검색 누르시고 새로 만들기, 검색식 명은 이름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짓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보내드린 수식 붙여넣기를 여기다가 해주신 다음에 지표 변수 아무거나 이제 이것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저장 누르시면은 바로 저처럼 바로 설정을 할 수 있어요. 옆에다가 저는 세력의 매도 지표, 매집 지표 이렇게 했으니까 더블 클릭하시면은 바로 사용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 기억에 남을 수 있는 종목을 하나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도 다들 너무나도 잘 아시는 종목이죠. 카카오입니다.
매수와 매집 지표 엄청나게 많이 떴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상승을 했어요. 매도 지표도 엄청나게 많이 떴습니다. 제가 이 종목을 보여드리면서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은, 자, 여러분들 아까도 강조를 드렸죠. 매수 지표가 떴을 때 매수를 해서 모아가면서 기다리는 건 어렵지가 않아요. 단타도 가능합니다. 종목에 따라서. 그런데 이거 떴을 때 이때 이 종목 뭐였죠? 카카오 국민주였습니다. 월급 받으면은 적금 대신에 얘를 사는 게 여러분들 다 국룰이었어요. 삼성전자랑 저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이때 똑같이 여러분들 제발 매도합시다. 제발 매도합시다. 그래서 오십 매도합시다를 제가 목이 터져라. 제발 제발 매도합시다 말씀을 드렸죠. 하지만 더 올라가, 더 올라가잖아요. 욕을 조금 먹었어요. 하지만 저는 계속 그래도 매수는 금지다. 하지 마셔라. 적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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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매수 매수, 그죠? 들어갔죠. 그러고 나서 떨어지는 거야. 다시 올라갑니다. 보세요. 다시 올라가잖아. 제발 매도합시다. 그리고 어떻게 했죠, 여러분들? 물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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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요. 얘가 언제 돌아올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천이십오 년이고요. 이천이십일 년도입니다. 여기가. 여러분들 저한테 지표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가져갈 수가 있는데 어떻게 이걸 활용하냐에 따라서 결과는 천지 차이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예, 매도 지표가 떴다. 오십 퍼센트만 매도하자. 그리고 이거 떴을 때 매수만 안 해도 물리는 일은 없다. 강조를 드립니다. 그래서 이 자꾸 내가 고점에 매수를 하고 고점에 매도를 못해. 예, 나는 좀 제대로 된 판단이 이런 거 딱 누가 확실하게 정답을 알려줄 때 잘, 잘, 잘 되고 누가 정답이라고 딱 알려줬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음, 그러신 분들은 아까 보여드렸던 여기 공일공 사공일공 삼육육삼 번으로 지표 두 글자만 남기시면은 제가 그 고민을 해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 가져가시면 돼요.